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톨입니다. 자, 오늘은 당장 오늘 패치된 따끈따끈한 시련의 탑 13층부터 15층 공략의 총정리입니다. 이번 시련의 탑도 생각보다 조합이 중요하고 캐릭터 성장 정도는 엄청 고인물 수준이 아니어도 일정 수준만 키워져 있으시면 충분히 클리어하실 수가 있으니까 잘 따라와 주시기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13층의 덱 구성입니다. 각성 킹, 브린힐드, 할고서, 서브는 데스피어스입니다. 장비 세팅은 각성 킹 브린힐드는 맹회, 할고서 데스피어스는 생철 장비입니다. 어차피 고정 후턴이니 서브 장비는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13층 각성킹은 아무래도 쉽게 클리어 하시려면 필요하시고요. 만약 각성킹이 없으시면 여엘로 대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주딜러는 각성킹과 브린힐드고요. 숨겨진 개성은 추측이지만 간격딜이 세게 박힌다 또는 치명타 데미지가 세게 박힌다, 둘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바로 플레이 영상 보고 따라해보도록 하시죠. 운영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각킹 간격패가 나오는 대로 랭업을 쳐서 사용을 해주시고요. 브린 단일기로 양쪽 잡몹을 모두 잡으시고 최대한 빨리 질리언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브린힐드 단일기는 1성만 사용을 해도 강력하니까 랭업은 최대한 각성킹에게만 써주시고 질리언은 턴마다 공격력이 증가하니 최대한 빨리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行こう、シャスティフォル。行こう、シャスティフォル。
はあ、行くわ。
今度こそ守ってみせる。
止めてみなさい。はあ。
다음은 14층입니다. 각성 킹, 쿄, 할고서, 서브는 더원입니다. 장비 세팅은 각성킹은 맹회, 더원은 맹철, 할고서와 쿄는 생철 장비입니다. 저는 쿄를 사용을 했지만 사실 쿄는 딱히 필요는 없습니다. 사리엘이나 암멜 같은 다른 거 데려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메인은 각성킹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14층은 근력 속성 잡몹은 아군이 단일기로 받는 피해를 감소시키고요. 속력 속성 잡몹은 그냥 받는 피해를 40% 감소시킵니다. 하지만 각성 킹 덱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근력 속성 잡몹은 따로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각성 킹 전체기로 꾸준히 쉴드 치면서 타격을 해주시면 속력 속성 잡몹은 금방 잡힙니다. 해가 잘 떠주면 더 좋고요. 그렇게 속력 속성 잡몹을 잡게 되면 받는 피해 감소가 사라지기 때문에 전체기로 훨씬 빠르게 잡으실 수 있습니다. 역시 바로 플레이 영상 보시면서 따라해 보도록 하시죠. 자, 앞서 설명은 되게 거창하게 드렸지만 따로 운영 방법이랄 게 없는 게 그냥 꾸준히 전체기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해가 잘 떠주면 역시 더 좋고요.
今度こそ守ってみせる。行こう、シャスティフォル。
今度こそ守ってみせる。行こう、シャスティフォル。
마지막 15층입니다. 덱 구성은 속모노, 할록시, 각성 릴리아, 서브는 데스피어스입니다. 장비 세팅은 모노, 록시는 맹철, 릴리아, 데스피어스는 생철 장비입니다. 15층은 간단하게 서브를 제외하고 여성 재앙덱으로만 구성을 하시면 되고요. 여성 재앙덱 구성 후에 입장을 하시면 재앙 캐릭터의 능력치가 비약적으로 상승합니다. 전체기 3방만 쳐도 끝나니까 성장 수준과 상관없이 덱 구성만 잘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플레이 영상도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これでも食らえ。殺してやる。弱点発見。
오늘은 따끈따끈한 시련의 탑 13층에서 15층 공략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역시 시련의 탑이 공략 알아내는 재미도 있고 확실히 재미있는 컨텐츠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은 역시 페스티벌 캐릭터, 각성킹이나 더 원 같은 캐릭터가 많이 사용이 된다는 거? 그나마 다행인 거는 명함만 있어도 된다는 거 정도인 것 같네요. 자, 여러분들 다 전부 다 클리어 하시기 바라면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톨이었습니다.